과년도 49회 1일차 XGB로 프로그램 해볼게요. 49회 1일차, 2일차, 3일차 한 번에 같이 할게요. 보면 얘는 2초, 1초, 2초, 2초를 전원이 켜자마자 바로 동작된다는 얘기죠. 리셋이 눌려줘도 계속 동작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동작을 짜고요. P0는 두 번 눌리면 그때 P41, P42, P43이 동작이 되면 되겠죠. 3초, 1초, 3초, 1초, 3초, 1초. 이 과년도를 하는 이유가 반복을 잡기 위해서예요. 이 반복 잡기가 쉬워요. 그죠? 이 반복 잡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얘를 뒤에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같이 반복을 잡는 연습을 해야 돼요. 타임 차트는. 타임 차트는 얼마나 반복을 빨리 잡냐가 관건이에요. 그러면은 타이머 하나로도 충분히 되거든요. 모양이 똑같으면 모양이 뒤에가 똑같죠. 뒤에가 똑같고 모양이 같으면은 타이머 하나로 다 돼요. 얘도 모양이 같아요. 그죠? 같은 모양으로 계속 진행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타이머 하나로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무브를 쓸 건지 아니면 그냥 피접점으로 반복을 잡을 건지 그거를 과년도를 많이 보셔야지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과년도 문제들이 좋아요. 좋은 이유가 타임 차트로 이렇게 나오면 반복 구간이 이렇게 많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반복 잡기가 반복 연습하기에는 진짜 좋아요. 그래서 과년도를 많이 풀어보세요. 그 옛날 때 거래 가지고 요새 타임 차트 문제도 가끔씩 나오죠. 61회 때 나왔죠. 그죠? 60회 때는 안 나오고 58회, 59회 때는 나오고, 그러니까 한 번 나오고 한 번 안 나오고 이러죠. 그러니까 이번 시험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논리회로는 이번 시험에 잘하면 나오겠죠. 왜냐하면 61회 때 논리회로가 안 나왔죠. 그리고 60회 때는 논리회로가 나왔죠. 그리고 62회 때는 나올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그러니까 앞에 과년도를 보면은 뒤에 시험 문제가 약간 뭐 보이겠죠. 그래서 설명을 하는 거고요. 논리회로 문제 이번에는 많이 보고 가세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죠? 타임 차트 문제도 많이 보셔야 되겠죠. 그래도 타임 차트 논리회로 그 AND OR gate 문제, 그죠? 그 문제가 잘하면 나올 가능성이 많겠죠. 61회 때 안 나왔으니까. 그리고 동작 설명은 맨날 나오죠. 시퀀스도 맨날 나오고 플로우 차트도 요새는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진리표, 타임 차트, 논리회로, 그 다음에 동작 설명, 플로우 차트, 이 다섯 가지를 꼭 아셔야 돼요. 근데 제일 먼저 기본이 돼야 되는 건 타임 차트예요. 타임 차트가 다른 거는 동작 설명은 그냥 글로 읽어보면은 동작이 이해가 된단 말이죠. 근데 타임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해를 처음 보면 도면이 무슨 도면인지 몰라요. 그죠? 근데 많이 봤다고 해도 제가 중요한 거는 타임 차트를 많이 공부를 하셨다 해가지고 안 하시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반복이 얼마나 빨리 잡냐가 제일 중요해요. 타임 차트를 얼마나 잘 이해를 하냐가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그게 과년도를 많이 풀어봐야지 그 이해가 억수로 잘 돼요. 그래서 과년도를 꼭 풀어보세요. 타임 차트는. 그죠? 그러면 프로그램 해볼게요. 얘는 상시온이죠. 상시온이니까 F99죠. 99. F99. F, F, F99. 이렇게 상시온으로 만들어 놓고 3초죠. T1, T1000으로 할까요? T1000에 3초. T1000은 1ms 이래 가지고 3초가 3000이 3초예요. 그거를 반복을 잡아줘야 돼요. T1000으로. 이번 타임 차트는 이번에 49회부터 49회 1, 2, 3일차는 타이머 T0, T500, T1000 이 세 가지를 쓸게요. 그죠? 이 세 가지를 써가지고 비교도 좀 해보고요. 그래 할게요. 그러면 P42 동작하는 게 짝다삼으로 할까요? 여러 가지 같이 쓸게요. 같이 쓰면 이해가 좀 될 것 같아 가지고 0에서 시작을 하라는 거죠. 세 개를 비교하는데 0에서 시작을 하고 띄우고 뭐를 T1000을 비교를 하자는 거죠. 언제까지? 2초 때까지 켜지라는 거죠. 2초 때까지 켜지라는 거죠. 0에서 켜지고 2초 때 꺼지라는 얘기죠. 얘는 이때까지만 살라는 거죠. 그때 P42 나가죠. 이렇게 하면은 위에는 끝났죠. 그러면 P0 눌리면 카운터가 동작이 돼요. CTU C0에 2가 동작이 되면 카운터가 동작이 됐을 때 C0가 동작이 됐을 때 타이머가 10초짜리가 돌면 되겠죠. T-on T500에 이번에는 12초니까 1200이죠. 얘는 10ms죠. 얘는 1ms, 얘는 10ms. 그죠? 얘가 그러면 반복이 T500. 얘는 100이 1초예요. 그죠? 1000이 10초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T500. 그러면 이 T500이 이제 출력을 내보내면 되겠죠. 반복을 잡았으니까.
얘는 크거나 같다로 할까요? 크거나 할까요? T500이 0일 때 T500이 300까지 P41을 돌리면 되겠죠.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V. 얘는 400에서 4초죠. 400이. 그리고 700까지 7초죠. 그리고 800에서 1100까지 P42가 동작이 되고 P43이 동작이 된대요. 그러면 P1이 눌려지면 카운터가 초기화가 돼야 되겠죠. 카운터가 Shift F4를 누르고 C0를 리셋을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동작을 해볼게요. 타이머가 좀 틀리죠. 밑에는 이제 T0 타이머를 쓸게요. 그러면 얘는 1초가 1000이죠. 그죠? 얘는 1초가 100이죠. 이해를 해야 돼요. 경계치. 얘는 그러면 T0는 0에서 499까지 써야 되고요. 그리고 10ms는 0에서 499까지는 100ms죠. 얘는 500에서 999까지 T999까지는 10ms이고요. 그죠? 얘는 1에서 1000에서 1020 몇까지기 1028인가? 거까지기 아마 1ms일 거예요. 얘는 기종마다 틀려요. 기종마다 틀리니까 Alt 1을 눌려서 기본 파라미터 들어가서 device 영역에서 꼭 자기 경계치를 확인하세요. 제 건 DR20SU 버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그대로 쓰면 되는데 기본값이죠. 기본값. 기본값 제가 계속 누르고 있죠. 기본값이니까 얘를 1ms는 1000에서 1023까지기네요. 그죠? 근데 내가 원하는 게 이렇게 조정이 돼요. 얘를 555로 할까요? 그러면 얘가 556부터 이렇게 된단 말이죠. 조정이 가능해요. 근데 굳이 조정하지 말고요. 타이머 23개면 충분하니까 기본 있는 걸로 사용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모델 틀린 사람들은 꼭 기본 device 영역 경계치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DR20SU 모델이에요. 근데 요새 시험 문제가 입력 10개, 출력 10개를 선호하더라고요. 그러면 32H 기종이나 그런 걸 써야 되겠죠. 우선 동작을 시켜볼까요? Alt 1번 눌려서 IO 파라미터 설정을 하고요.
Alt T S, Alt T S, Enter, Enter, Alt M I. 이제 전원 켜지면 2초, 2초를 반복을 한대요. 그러니까 3000을 했는데 2초, 1초가 되죠. 그죠? 얘는 1000이 1초니까요. 1초, 2초, 3, 1초, 2초, 3초, 1초, 2초, 3초, 1초 계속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얘는 T1000은 1000이 1초로, T500 이상은 T500부터 T999까지는 100이 1초, T0는 10이 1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동작이 되죠. 2초 1초가. 그리고 P0를 두 번 눌리는 시점에서 한 번, 두 번 눌리면 3초 1초 쉬고 3초 1초 쉬고 3초 1초 쉬네요. 3초 1초 쉬고 3초 1초 쉬고 3초 1초 쉬고 3초 1초 쉬고 3초 1초 다 안 들어오고 3초 1초 다 안 들어오고 3초 1초 다 안 들어오고 이 동작을 반복을 하죠. 계속. 그러니까 이 반복 구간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과년도를 많이 풀어보세요. 한눈에 도면이 보일 때까지 풀어야 돼요. 그리고 P1이 눌려지면 리셋이 되죠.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얘를 저장을 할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XGB죠. 확인. 그러면 지우고 이제 2일차 할게요. 2일차는 얘도 상시온이죠. 그러면 M100으로 이렇게 해도 되겠죠. M100. 그러면 타이머를 T1, T0로 할게요. 얘는 T0에 3초죠. 반복이 1초, 2초, 1초, 2초니까 1초, 2초, 1초, 2초, 1초, 2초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하니까 3초로 끊으면 1초, 2초가 되겠죠. 그러면 3초짜리를 만들어놔서 T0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를 작다 3, T0가 0, T0가 1초까지 살아라. 그게 P42여라. 그쵸? 그리고 얘는 카운터가 P0가 3번 눌리래요. CTU C0에 3번 눌리래요. 그러면 C0가 동작했을 때 타이머가 T1 T1000으로 할게요. T1000에 10초짜리를 동작을 시키면 되겠죠. 그러면 많이 해야 되죠. 10초는. T1000을 사용하면. 그걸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얘가 보면 여기서 9초까지 9에서 무브로 0을 돌리면 밑에 얘가 안 나와요. 그죠? 9에서 0을 돌리면 여기 안 나오잖아요. 이게. 그래서 10에서 1로 돌리면 얘하고 얘를 우선 만들어주고 무브로 돌리면은 똑같은 두 칸이죠. 두 칸. 그리고 한, 둘, 셋, 네 칸. 여기서 한, 둘, 셋, 넷, 다섯 칸. 여기서 한, 둘, 셋, 넷, 다섯 칸. 똑같죠. 두 칸, 다섯 칸. 두 칸, 다섯 칸 쪽으로 무브로 돌리는 거죠. 이 무브 돌리는 것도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도면이 이렇게 모양이 같아요. 모양이 같으면 타이머를 아까처럼 이렇게 비접점을 써가지고 타이머를 이렇게 반복을 시켜줘도 되고요. 이렇게 모양은 같은데 다음 동작에서 필요 없는 동작이 여기 없는 동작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무브로 돌려야 돼요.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과년도 도면을 많이 보고 이 도면을 보자마자 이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풀어야 돼요. 진짜 과년도는 계속 계속 얘기하고 있죠. 많이 풀으라고. 과년도 중요해요. 요새 그것만 보시죠. 58, 59, 60, 61에. 그것도 중요하죠. 그것도 중요하게 그게 이제 시퀀스하고 같이 연결되니까 그것도 중요한데 타임 차트 문제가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이번에 많이 떨어졌죠. 그 앞에 거짓 때문에 그거를 눌리놓고 시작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많이 안 한 거예요. 타임 차트를. 타임 차트 공부를 많이 안 해가지고 헷갈리는 거죠. 진짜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동작을 시킬까요? 3일 때 카운터 3이면 C0 동작에서 동작을 하죠. 그러면 얘가 무브로 T1000이 또 동작하면, 그죠? T1000이 동작했을 때 무브로 돌려라. 언제까지? 1000까지. 뭐를? T1000을 1초로 돌리라는 거죠. 1초로. T1000은 1000이 1초예요. 그죠? 그러면 얘도 작다 3으로 할까요? 작다 3, 작다 3. 0일 때 T1 100, 1000이 4000일 때까지, 4초일 때까지. 그게 P41이죠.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V. 얘는 3000에서 7000이죠. 1, 10, 100, 1000. 1, 10, 100, 1000. 그리고 얘는 6000에서 1, 10, 100, 1000. 얘는 10, 100, 1000 만까지. 그죠? 얘가 P42고요. 얘가 P43이죠.
P40, P41, P40, P43. 그리고 P1이 눌려지면 카운터를 리셋을 시키래요. P1이 눌려지면 카운터를 C0로 리셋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아이고, 컨트롤 Z를 눌리면 되돌리기가 돼요. 이렇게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Alt T S 확인, 엔터, 엔터, Alt M I를 하면 시스템 모니터가 나옵니다. 자, 1초, 2초를 반복하죠. 얘는 1초, 2초, 1초, 2초, 1초, 2초. 그리고 카운터가 3번 눌릴 때 P0를 한 번, 두 번, 세 번 눌리는 시점에서 동작을 하는데 얘가 소등되기 전에 얘가 먼저 켜지죠. 얘가 소등되기 전에 얘가 먼저 켜지고, 그걸 먼저 보면 되겠죠. 세 번 먼저 켜지고 소등되고, 먼저 켜지고 소등되고, 먼저 켜지고 소등되겠죠. 근데 바로 되죠. 그러면 하나가 안 들어간 거예요. 여기 9초에서 10초짜리 컨트롤 C, 컨트롤 V. 얘가 1, 10, 100, 1000, 얘가 1, 10, 100, 1000만 1초짜리가 9초짜리, 10초짜리예요. 얘가 들어가야 동작이 되겠죠. 이걸 쓰는 이유가 더 정확하죠. 타이머가 정확할 거예요. P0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보면 얘가 소등되고, 얘가 점등되고 소등되고, 얘가 점등되고 1초 있다가 소등돼야 되죠. 그럼 얘가 점등되고 1초 있다가 소등되고 되죠. 아까는 안 됐는데 이게 안 들어가서 그래요. 여기서 반복이 여기서 여기까지 잡았어요. 그죠? 그럼 얘도 넣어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얘를 안 넣었단 말이죠, 아까는. 그래서 지금 넣으니까 제대로 동작되죠. P1이 눌려지는 시점에서 리셋이 되죠. 그렇게 49회 2일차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야 되겠죠. 2일차. 이제 3일차 해볼까요? 3일차. 얘는 또 상시를 좀 틀리게 해볼까요? 우리가 상시는 F99, M, B 접점, M100 그래 있죠. 만들기 나름이죠. 만들기. flag에 보면 F3 flag에 보면 여기 보면 1 scan on이 있어요. 1 scan on은 시작하자마자 한 펄스만 준단 말이죠. 그죠? 얘를 가지고도 하면 되겠죠. 얘를 set을 잡으면 되겠죠. M0로. 그러면 M0 가지고 이제 동작을 시켜도 되고요. 얘를 자기 유지를 시켜도 되겠죠. 얘를 M0로 빼서 이 M0가 자기 유지해도 되겠죠. 둘 중에 아무거나 하면 되는데 저는 set을 추천해요. XG 5000에서는. 그러면 이 M0 가지고 타이머를 동작하면 되겠죠. M0가 1초 0, 1, 2, 3, 4, 5초. 1초 on, 1초 off, 2초 on, 1초 off죠. 그러면 1초, 2초, 1초, 2초죠. 1초, 2초, 1초, 2초, 1초, 2초. 그걸 계속 반복한단 말이죠. 시험 문제에서는 이 반복이 안 나와요. 이 반복이 이렇게. 밑에도 이게 안 나오죠. 저는 연습 문제니까 이제 과년도는 연습 문제죠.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꼭 확인하셔야 돼요. 반복. 뒤에 걸 보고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1초, 2초, 1초, 2초, 1초, 2초, 1초, 2초. 그죠? 아, 다 1초, 2초구나. 그러면 1초 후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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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후 3초. 아, 얘는 1초 후 3초, 1초 후 3초인데 여기까지 한번 올라갔다 다음에 앞에가 여기랑 똑같이 한 공간이 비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반복을 잡아줘야 되겠네. 이런 걸 계속 하셔야 되겠죠. 반복 잡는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T-on 얘를 이제 해야 되겠죠. 5초짜리. T-on T 500 할까요? 이번에는 500에 5초. 5초니까 500이죠. 100이 얘는 1초죠. T500은. 그러면은 T500으로 반복을 잡고요. 작다 3으로 할까요? 이번에 아까는 작다 3으로 했으니까 얘는 이제 크다 T500이 0일 때, 작다 T500이 1초일 때, 그죠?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반복 구간 안에 두 번 동작하면 두 개를 만들어줘야 돼요. 비교문을. 얘는 200에서 400을 하면 되겠죠. 오타가 계속 나네요. P40. 얘가 P40이죠. 그리고 얘를 이제 짜주면 되겠죠. 이제 P0가 눌렸다 떼는 순간 negative죠. Shift F2를 누르고 P0를 누르면 치면은 이렇게 negative가 나오죠. 눌렸다 떼는 순간 set M1이 나가서 이 M1으로 타이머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T1, T0, T1000으로 할까요? T1000. T1000에 12초. 그러니까 12,000이죠. 천만, 12,000. 걔가 반복이 되면 되겠죠. T1000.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얘가 P41이 동작하는 게 9초에서 12초죠. 그러면 뭐랄까요? 작다 3으로 할까요? 작다 3 T 9초일 때 100, 1000일 때 T 20, 100, 1002, T 1002 언제까지 동작해라? 12초까지, 12,000일 때까지 동작을 해라. 이게 P41이죠. 그러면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V 하면 되겠죠. 반복 안에 한 번만 동작하죠. 반복 안에 얘도 한 번, 반복 안에 얘도 한 번. 그러면 얘가 P41, P42, P43인데 얘는 5초에서 8초까지죠. 5초, 5초가 5000이죠. 8000. 얘는 1000에서 얘는 4000이죠. 이렇게 하면 P42가 되고요. 얘는 P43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동작을 시켜볼까요? Alt TS. 리셋이 없죠. P1이 눌려지면은 이거를 리셋을 해야 되죠. F3, P1이 눌려지면 리셋되라. Shift F4, M1이, M0는 리셋시키면 안 돼요. 얘는 상시니까, 그죠? 상시니까 Alt TS. 한 스캔으로 동작하자마자 얘를 set으로 잡히니까 자기유지가 걸리죠. 그러죠? 이렇게 한 스캔으로 해도 되고요. 그러면 얘가 지금 동작을 하죠. 1초, 2초, 2초, 이제 1초, 2초, 1초, 2초 그렇게 동작을 하죠. 그러면 얘를 또 다른 방법으로 하면, 방법은 많죠. 하기 나름이에요. F9, M0를, 이 M0가 자기 유지가 되면 이 M0로 하면 되겠죠. 얘도 그래도 한번 한 스캔이 지나가면 M0가 동작이 되니까 자기 유지가 걸리겠죠. Alt TS, Enter, Enter, Alt MI. 자기 유지가 걸리죠. 그죠? 편한 거 하면 돼요. F99, F4, M100, 그죠? 비접점으로. 여기다가 바로 그냥 F99 넣으면 되죠. 위에 거 필요 없이. 그냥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한 거예요. 그러면 2초, 1초, 2초로 계속 반복하고요. P0를 눌리다 떼는 순간, 눌리다 떼면 M1이 동작해서 M1으로 타이머가 되겠죠. P0를 눌리다가 떼면은 1초 off 3초, 1초 off 3초예요. 1초 off 3초, 그죠? 1초 off 3초, 1초 off 3초, 1초 off 3초 이렇게 동작을 계속 반복을 하죠. 언제까지? P1이 눌려질 때까지. 눌려지면 리셋이죠. 눌려지면 P1이 눌려지면 리셋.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면 되겠네요. P40은 리셋 시키면 안 되겠죠. 과년도는 반복이 중요해요. 타임 차트. 혹시나 이번 시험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타임 차트가 나오면은 이렇게 반복 잡는 거, 그리고 허수들이 과년도에는 없겠죠? 있나? 이게 복잡하게 돼 있죠. 이런 것들도. 제가 색칠을 안 칠해 놓으면은 얘들 몰라요. 처음 도면을 받아보면 이걸 눌릴 때 얘가 되는지, 그러면 뒤에 걸 보고 확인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죠? 얘가 눌리고 얘 눌릴 때 변동이 있는 건 얘예요. 그죠? 그럼 얘가 영향이 있는 건 얘죠. 아마 동작 설명도 나올 건데 많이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타임 차트를 한 번에 다 확인할 수 있겠죠. 얘 블로그에 들어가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과년도는 전기기능장 서동남 네이버에서 치면은 그 블로그에 들어가 보면 이 도면하고 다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요. 다른 이름으로 3일차죠. 3일차로 저장을 하고, 그리고 타이머 있죠. 타이머. 이 경계치 진짜 꼭 아셔야 돼요. 경계치 모델마다 틀린 것도 이해를 하셨죠? 모델마다 틀린 것도 꼭 확인하시고요. 저하고 틀린 모델을 꼭 확인하세요. DR20SU에서는 그러니까 H 모델이나 다른 모델도 많이 쓰죠. 그러니까 그런 거 쓰시는 분들은 꼭 확인하시고 했으면 좋겠네요. 이상입니다.